수진아, 난 이 한강에 딱 앉으면 내가 어떤 상태인지 알 수 있다. 신기하지? 내가 여기서 학교 나왔거든, 삼 년 동안. 그래서 처음에 하고 싶은 것도 생기고. 아, 내가 여기 있는 거 하나하나한테 다 소리쳤어. 나 봐라! 내가 여기 있는 당신들 싹 다 기억하게 만든다. 그때는 저 빌딩들이 다 낮아 보였거든. 근데 또 이상하게 어떤 날엔 커. 내가 좋아하는 일이 잘 안 될 때나 어떤 사람들이 나보다 더 나아간다고 생각이 들 때 보면 무서워. 근데 내가 저거 보면서 어떤 생각 드는 줄 알아? 단단하다. 와, 단단하다. 난 흔들리고 무너져서 이거 다시 세우는데 정신이 없는데 저거는 진짜 단단하다. 그래서 얘기해주고 싶어. 내가 더 단단하다고. 내 영혼이랑 신념보다 더 단단한 건 없다고 말해주고 싶어.